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7장 20절 말씀입니다. 가라사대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한 아버지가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주님께 찾아왔습니다. 이 아들은 귀신 들려 물속에도 들어가고 불속에도 들어가는 간질병 환자입니다. 마태복음 10장에서는 이미 12 제자에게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는 권능과 귀신을 쫓아내며 죽은 자를 살리는 권능을 받아 그것을 시행했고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귀신 들린 간질병자 한 명을 못 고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놀라서 주님께 묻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권능으로 저번에는 잘 되었는데 왜 이번에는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라고 말씀합니다. 왜 믿음을 겨자씨에 비유했을까요? 겨자씨는 씨앗 중에 가장 작은 씨이지만 그 속에 생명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작아도 그 속에 생명력이 있기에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 겨자씨가 심겨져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깃들이고 사람들에게 안식처를 제공해 줄 그런 생명 있는 것이 바로 겨자씨입니다. 그리고 그 겨자는 조금만 음식에 넣어도 강한 맛을 내는 큰 영향력을 미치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겨자씨의 믿음입니다. 이와 같이 믿음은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성장하는 것이요 지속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죽어있는 믿음이 아니요 생명력 있는 믿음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이 믿음만 있으면 산을 명하여 옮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산을 옮긴다는 의미는 당시 유대인들의 격언적 배경에서 그 뜻을 찾아보아야만 이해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아주 곤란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산을 옮긴다는 말로 표현했습니다. 그러므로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은 사람의 눈으로 보면 아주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난제 같은 것들을 해결하는 그런 믿음을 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신념이 아니라 생명력 있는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이 믿음은 산을 옮길 만한 능력이 있고 수십 년 지난 어떤 질병에도 자유할 수 있으며 우리 앞에 여리고성 같은 장벽이 있을지라도 무너지며 홍해와 같은 바다가 우리를 가로막아도 육지같이 건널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것처럼 보였던 것들이 거룩한 증거로 가능케 되는 이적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장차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요, 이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시요 하늘나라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지금 주님은 이 믿음을 원하십니다. 이 믿음은 당시 예수님 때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모든 시대에 동일하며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제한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제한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도 불가능한 일이 없다라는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시대는 귀신 들린 아이처럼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채 귀신에게 끌려다니고 있지는 않습니까? 믿음을 상실해버리고 세상의 의학과 과학만을 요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주님은 우리에게 생명력 있는 믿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날 우리에게 당연한 어려움을, 곤란한 문제들을 생명력 없는 자들처럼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옵소서. 생명력 있는 믿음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전하는데, 증거하는데 거룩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